안녕하세요, 훈입니다. 무엇을 먹어야 몸에 좋을까? 삼십 세가 넘어가면 몸이 조금씩 이상해지죠. 그리고 나이가 사십에 가까워지면 확실히 예전과는 다르다는 걸 느껴요. 전 세계에 정말 많은 영양제들이 있고 그리고 다양한 건강 보조제들이 있는데 무엇을 먹어야 좋은지에 대해서 말이 많아요. 저는 약사도 아니고 어떤 전문적인 지식을 얘기하기보다 그냥 평소에 제가 먹는 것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다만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들은 약이 아니에요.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역할인 거예요. 그리고 사람마다 효능과 부작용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음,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일단 뭐 가장 대중적인 거는 종합 비타민이겠죠. 저도 제 종합 비타민을 하나 먹고 있는데 요즘은 워낙 여러 제품들이 좋기 때문에 그냥 종합 비타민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좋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다양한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으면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다만 이제 지용성 비타민이라고 하죠. 비타민 A, D, E, K, 지용성 비타민이 너무 과하면 좋지 않다고 해요. 이 비타민은 이렇게 알약 하나로 되어 있는데 하루 하나만 복용하면 되니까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저는 이제 가끔 비타민 B를 더 먹기도 하는데요. 비타민 B는 신진대사 촉진과 피로 회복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 블랙아웃이라는 현상이 있죠. 술을 많이 마시면 그 전날 기억을 못하는 현상에 대해서 그 블랙아웃 현상도 좀 줄여줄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캡슐 하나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것도 하루에 하나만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그런데 저는 하나 걱정되는 게 이 비타민을 보면 오, 일일 권장량의 오천 퍼센트, 오천칠백칠십 퍼센트, 그리고 사만 천육백칠십 퍼센트, 어, 정말 많은 비타민을 한꺼번에 섭취하는 거. 이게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안전하다고는 하고 초과된 양은 소변으로 배출된다고는 하지만 과연 아직 이 방법이 안전한지에 대해서는 아직 의견이 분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비타민 B를 계속 먹는 게 아니라 저도 한 이 주 정도 복용을 했다가 또 한 몇 달 쉬고 그리고 한 이 주 정도 복용을 하고 이렇게 나눠서 복용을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비타민이 몸에 좋긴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한꺼번에 먹는 건, 음, 좀 조심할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오메가쓰리도 많은 분들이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오메가쓰리는 제가 예전에 먹었을 때 제 기억에는 저한테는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오메가쓰리를 먹지 않고 있어요. 하지만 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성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 그리고 이제 좀 살이 쪘을 때 혈액순환에 대한 걱정이 좀 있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혈액순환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뭔가를 하고 하다가 한 두 가지 제품을 찾아서 먹고 있어요.
첫 번째는 나토키나제라는 제품이에요. 이 나토키나제는 피의 흐름을 좋게 하는 역할이라고 하고요. 혈액 속 찌꺼기인 혈전을 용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저는 하루를 시작은 아침에 주로 먹었었는데 오히려 저녁이나 자기 전에 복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가끔씩 이제 술을 많이 먹었을 때 몸이 붓는 느낌이 있잖아요. 어, 그럴 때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긴 해요. 이 나토키나제는 음, 쇠박스네요. 이렇게 알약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하루 한 번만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은행잎 추출물도 먹고 있는데요. 이 은행잎 추출물도 역시 알약으로 되어 있고요. 하루 한 개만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이 은행잎 추출물도 기억력 개선이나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좀 이명 증세가 있어서 이걸 먹었었는데 사실 이건 요즘 자주 먹진 않아요. 그리고 몸에 또 도움이 되는 게 유산균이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 유산균을 위해서 프로바이오틱스를 꼭 먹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한 균이기 때문에 유산균의 증식을 돕고 유해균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녁에 먹게 되면 가끔 새벽에 배가 아플 때가 있어서 저는 이제 아침에 주로 먹는 편이고요. 이제 이 프로바이오틱스하고 별개로 프리바이오틱스라는 것도 요즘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유산균, 이제 유익한 균을 바로 먹어주는 거면 이 프리바이오틱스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의 증식을 도와주는 먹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프리바이오틱스 제품은 이렇게 과립으로 되어 있어서 하나를 딱 까서 그냥 이제 먹으면 아주 간편하죠. 저는 그래서 아침에는 프로바이오틱스를 먹고 그리고 공복에 프리바이오틱스도 함께 먹어줍니다. 그리고 매일 먹는 건 아닌데 이제 가끔 먹는 걸로 세인트 존스 워트라는 게 있어요. 어, 올해 초에 친구가 추천을 해줬었는데 저는 이게 뭔지 잘 몰랐어요. 이제 보통 우울증이라고 하죠. 좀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도 있고 그 우울증의 주된 원인이 이제 세로토닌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 그 신경 전달 물질에 장애가 생기게 되면 우울증이라든지 무기력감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술을 자주 마시는 편이고 이제 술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 또 이제 알코올 의존증 현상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집중력을 잃을 때도 있고 또는 수면에 장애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 세인트 존스 워트라는 물질은 이게 유럽에서는 잘 알려진 식, 식물이라고 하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거의 알려지지가 않았어요. 이거는 하루에 두 번을 먹고 한 번에 두 알씩, 그러니까 하루에 네 알을 먹는데 한 두 달 정도를 꾸준히 먹으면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이제 저는 먹어보니까 음, 마음이 좀 차분해지는 느낌? 근데 꾸준히 먹지를 못했어요. 아무래도 다른 약들 하루에 한 알씩이지만 이렇게 챙겨 먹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뭐 저도 그 외에도 다양한 건강 보조제들도 먹어보고 또 영양제들도 먹어봤었는데 사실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 몸의 관리가 아닌가 해요.
예전에 제가 두통 때문에 병원을 찾았을 때 의사 선생님께 한번 질문을 드려봤어요. 뭐 나토키나제나 은행잎 추출물 이런 것들이 있는데 혈액순환 개선에 가장 도움이 되는 게 뭐냐고 했더니 운동이라고 합니다. 운동을 하는 게 어떤 건강보조제를 먹는 것보다도 세 배, 네 배 또는 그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네요. 몸에 좋은 음식들을 먹고 꾸준하게 운동을 하고 그리고 가끔 보조제를 챙겨준다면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걱정이 늘어가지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오늘은 제가 먹는 건강 보조제들을 소개해드렸고요. 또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보조제들이 있지만 또 사람마다 몸의 효능과 부작용이 좀 다를 수 있고 또 각자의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께 가장 도움이 되는 제품을 잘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뵐 거예요. 구독해주세요.